나르시스적인 자기애성 행동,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때로는 간과하기 쉬운 특징들이 있죠. 오늘은 나르시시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보이는 대표적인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아볼까요? 혹시 나도 이런 면이 있나? 하면서 뜨끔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나는 세상의 주인공 형입니다. 이들은 대화의 중심이 항상 자신이어야 해요. 다른 사람 이야기는 잘 듣지 않고 어떻게든 자기 이야기로 화제를 돌리죠. 마치 나라는 드라마의 주연 배우 같은 거죠. 두 번째, 관심 없이는 못 살아. 다른 사람의 관심을 받지 못하면 금세 시무룩해지거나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좋아요나 댓글 하나하나에 엄청나게 연연하는 타입이라고 할까요? 마치 인기투표에서 일 등을 놓친 아이돌 같은 모습이죠. 세 번째, 비판은 곧 공격이다. 조언이나 피드백을 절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혹시라도 자신의 부족한 점을 지적하면 엄청난 방어기제를 발동하죠. 내가 틀렸을 리 없어 라는 태도가 아주 강합니다. 마치 철옹성 같은 방어막을 치는 거죠. 네 번째, 타인은 나의 도구일 뿐. 사람을 친구나 동료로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공감이나 깊은 신뢰를 찾아보기 어렵죠. 마치 체스판 위의 말처럼 상대를 이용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겉모습만 번지르르. 명품, 외모, 사회적 지위 등 외적인 것으로 자신의 가치를 포장하려 합니다. 나는 남들과 달라, 나는 특별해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 애쓰죠. 마치 화려한 포장지로 감싼 선물 상자 같은 모습입니다. 이런 행동들이 일시적이거나 특정한 상황에서만 나타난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런 모습이 반복되고 일관되게 나타난다면 나르시시즘 성향이 강한 사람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나르시시즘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자신이 문제라는 걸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들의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가족, 연인, 동료에게 정서적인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러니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죠?